무릎 아픈 건 나이 때문이 아니라 이 동작들 때문입니다. 첫째, 의자에서 퍽 주저앉거나 일어날 때 무릎만 쓰면 연골이 깎입니다. 둘째, 계단 내려갈 때 빠르게 쿵쿵 내려가면 무릎이 세 배 충격을 받습니다. 셋째, 쪼그려 앉기나 무릎 꿇기는 관절을 접어 눌러버리는 겁니다. 넷째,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는 자세는 인대를 비틀어 망가뜨립니다. 지금 일 분 체크해 보세요. 평지 걷기는 괜찮은데 계단 내려가기나 의자에서 일어나기가 더 아프다면 바로 이 동작들이 원인입니다. 오늘부터 바꿔야 할 것 세 가지. 첫째, 일어날 땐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발바닥 전체로 밀어 올리세요. 둘째, 계단은 난간 잡고 천천히 발 전체를 디디세요. 셋째, 낮은 의자 대신 높은 걸 쓰고 쪼그리지 마세요. 이유는 간단합니다. 무릎만 쓰면 아프고 엉덩이 허벅지가 함께 나눠야 덜 아픕니다. 다만 실행하기 전 의료진 상담은 필수입니다. 오늘 걱정 조금은 지워졌나요? 그렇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